자, 십만 가볼게요. 자, 십. 이게 화분으로, 화분 용도로 요즘 인기가 아주 좋아요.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도 없으면 이것 좀 잘할게요. 하대 무엇을 팔아야 되는데. 응? 이등? 그래? 좀 이따 안에 들어가세요. 해봤자 노트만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요. 맨날 자리 그.
어, 언니 오셨어요?
어, 예, 예, 예. 떡이 왔는데 절편 두 대 해왔거든.
먹은 거, 유찰 없는 거. 그건 가능해.
근데 나눠서 먹어 이따.
자, 없으면 하나 들라고.
예.
어떤가요? 자, 야, 테이블. 야, 이게 좋네. 자, 테이블. 여과를 할게요. 유리까지 완벽하게 해줬고, 자, 이 아래까지. 자, 창문으로 기가 막히게 잘 해놨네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만 한번 봐볼게요. 십만. 자, 십만. 자, 십. 요거, 요거요. 자, 십만. 자, 십.
비싼 게야. 족보 있어.
자, 없으면.
그럼
자, 밑에는, 야, 짱짱하네. 자, 나무 자체가 엄청 무거워요.
보통 개가 아니야.
자, 일단 오만 출발합니다. 자, 오만.
걔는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에? 개는 왜, 개를 왜 안 해요?
유튜브에
곰가죽 단디.
자, 오만, 십만. 자, 십만 가볼게요. 나무 지금 다리 한, 한 짝값 나왔어, 한 짝값. 자, 오만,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이십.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고지에다가
발레를 좋아요.
좋아요. 나무가. 나무 자체가 좋아. 자, 십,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아, 천천히 한번 봐볼게. 자, 십, 십오. 자, 십오만 갑니다. 십오만. 아침에 돈을 많이 받아주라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형 십오만 원 일단 때려봐. 자, 십오. 얘기 한번 해볼게. 내가. 십오도 안 줄 거예요. 자, 십오만. 자, 십오. 십오. 자, 십오, 이십. 자, 이십. 자, 이십. 오늘 이십오만 원까지 얘기하더라고. 근데 다 멋있게 줄 수는 없고, 와서. 자, 일단 이십. 자, 이십만. 조금만 더 해보게. 이십오만 원은 못 받아준다 했어. 형, 이십, 이십, 이십. 이십. 이십만.
이십에도 괜찮아요.
어. 형 오늘 좀 부족해? 십팔만 원. 예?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 도경 형 십팔만 원 이렇게 해볼게. 십팔만 원. 잘 샀네. 형, 저기 빼고 사고. 어, 이것도 천천히 가보게. 자, 이게 사실 집에서 용도 쓰시면은 아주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요리까지 완벽하게 되고 식탁을 하셔도 되고 안에서 차를 마셔도 좋아요. 근데 운치가 너무 저게 있어. 저것도 천천히 가볼게요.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십만 원 여러분들 다 드셔도 돼요. 유리값도 안 되니까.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안 계십니까? 야, 이런 걸 사야 되는데.
경매사님, 풍산개 한번 갑시다.
아, 잠깐만. 이거 개도 파요?
어, 계속 팔지. 뭐, 뭐, 무슨 분들 안 팔아요.
여기서는 해도 여기는
닭도 팔면서.
자, 이럼 이거 저렴하게 한번 가볼게요. 이거 가다가 유리 깨져보면 거지 될 수가 있어. 자, 일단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이쁘다.
오만.
여기서 키워 하나.
돈이 안 나오네. 자, 이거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가 봐. 이거, 이거 하라고요? 자, 그래도 이게 몇십 년 됐어요. 예. 자, 이렇게 한번 갈게요.
사방탁자.
사방탁자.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저렴하게 갈게요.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 삼. 자, 삼만. 자, 없으면, 야,
이렇게 경매를 끝내야 돼.
이게, 이게 좋네. 나는 깔끔한 걸 좋아하니까. 이게, 이게, 이게 참 좋다. 이게.
무겁고 심상이
아니, 저기, 어? 어, 무겁고 나오고 구리가 구리니까.
경매사님, 이
걔라.
제가 갈까요? 홀가로 육만 원, 풍산개입니다. 족보 있습니다.
홍삼계 육만 원 나가, 육만. 우리 어디, 어디 갑니까? 자, 육만.
두 마리에 육만 원입니다.
자, 육만. 한 마리, 삼 마리씩이네. 자, 삼만 안 줬어요. 어, 뭐, 이놈 싫으면서. 자, 이거 십만. 자, 이거, 이런 하나 퍽으로 가져가네. 자, 일단, 밑에, 문자값이 팔만 원이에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좋아요, 물건은.
사모님, 그 옆에 다이 한번 변경시켜보라 그랬지.
자, 십. 자, 십만.
아, 누가 샀어요, 방금.
다이.
그 옆에 다 샀어, 금방.
다이.
샀어요.
아, 팔렸어요?
예.
안 팔렸어.
자, 공방에서, 자, 십만.
아니, 저거 팔렸어.
자, 십. 자, 십도 없으면, 어?
모자 야, 그만. 사장님.
구.
아, 이십오만 원 들어가면 돼. 그만은 해보면 되겠는가. 자, 일단, 십만. 일단 십만 원은 무조건 다 찍고 봐야죠. 자, 십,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자, 천천히 가볼게요. 경쟁 있으니까 일단 십이만 원 가볼게요. 십이만. 십이 한 번만, 한 번 더 해봐, 어르신. 일단 십이. 자, 십이, 십사. 자, 십사. 이거, 이가, 이거, 이거는 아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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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뿐이네. 자, 십이, 십사. 자, 십사만. 십사.
유리값만 해도 육만 원인데.
유리, 유리 육만 원 해줘도 안 해요. 먹는 사람 여기서 천천히 가면 가도 되겠어. 자, 십삼.
모자스 사장님이 십팔
내가 갖다 드릴게.
십삼. 자, 십삼만. 이게 팔렸다고요? 야, 너무 싸다. 이모 십삼?
십, 형이 십삼이요? 아니요. 자, 우리 어르신한테 십이만 낙찰 들었어? 십이만 이거, 야, 갖고 와다. 너무 싸다. 자, 십이만 낙찰이. 어떤 거? 이게 더 좋잖아. 일단 나무가. 자, 또.
요거 십팔이 아까 팔았다니까.
자, 이제 이쪽으로. 요거, 요거. 자, 장부! 자, 이쪽으로 주목하세요. 그쪽에 이제 물건들을 다 못 써요. 자, 이런 하나 갈게요. 자, 장부 갑니다. 일단 삼만 갑니다. 자, 책까지 다 있어요. 자, 일단 삼만. 자, 삼. 자, 삼만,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만, 칠만. 칠만. 자, 칠.
아따 잘해요.
자, 칠만. 자, 칠만. 자, 마지막 육만 한번 찾아볼게요. 육만. 자, 육만. 야, 기본적으로 몇십만 원 나온 장구가 돈 오만 원, 육만 원밖에 안 나와요. 육만.
몇 차례?
유찰이요?
예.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요거 한번 해주세요. 그걸 꺼내고, 이거는 꺼내고, 요거 먼저 해.
요거? 자, 밑에 거에. 자, 아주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자, 일단 만 출발합니다.
만!
자, 만, 삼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삼만, 오만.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깨끗하고 아주 상태가 A급이에요, A급. 자, 삼만, 오만. 자, 기본 가격만 누가 좀 해주세요. 아, 뭐 적당히 다 드리고 하니까. 자, 삼만, 오만 갑니다. 오만. 자, 오. 자, 오. 얼마 안 맞지?
예, 예.
요거부터 할까? 자, 다듬이. 요거부터 하게. 자, 일단 이만. 자, 다듬이 이만. 자, 이. 자, 이만, 사만. 자, 사만 갑니다. 사만. 자, 사. 자, 이만, 삼만. 자, 삼. 자, 삼. 자, 없으면 이렇게 하라고.
이제 화로,
자, 화로. 자, 무쇠화로예요, 무쇠화로. 야. 자, 키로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가요. 자, 일단 십만 출발합니다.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저거 저 자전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거 책. 자, 자전거 갑니다, 자전거. 자, 이놈 타고 다니면은 서울까지 갈 수 있어요. 자, 만 갑니다, 만. 자, 만. 자, 만. 자, 만. 자, 만도 없으면. 자, 자, 또. 자, 바깥에.
약장이랑
자, 이놈 약장부터 할게요, 약장부터.
백두산까지 안 되겠어?
자, 약장 이놈부터 갑니다. 자, 일단 오만 출발합니다. 자, 약장 오만.
한 개에 삼천씩만 잡아도 몇 개예요? 열다섯 개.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십만. 자, 십. 자, 십. 자, 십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별로 관심들이, 관심사가 다 떨어지네.
돈이 저기서 다 끝나버렸거든.
저기서.
어, 저기서 끝나버렸어.
다음 주부터는 여기서부터. 지그자그. 어, 다음 주부터는 내가, 어, 저, 판매원님 오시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소나무가 다 가져가 버렸는데.
왜냐면은, 맨 점수 해갖고 오더라고.
시끄러 돈 내줘.
자, 다음 주에는 이쪽에서 이렇게 나가라 할게요.
그래.
저쪽은 그냥 문 닫아보면 쓰겠어요. 자, 이게 대나무로 싹 엮어서 만든 거야. 이 안에 한번 봐보세요. 자, 보이시죠? 자, 일단 오만 출발합니다. 좋네, 물건은. 자, 오만. 자, 오만, 십만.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넣었으면 큰일 났네. 우리 아직 뭐 하나 팔고 가셨는데, 멀리서 오셨는데, 아재가 평안북도 이북에서 오셨대요.
영업 좋았어. 다
음, 자, 여러분 할게요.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남기십니까? 자, 오만 남기시면, 어떻게 저라고요?
그게 뭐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가리게 하시면 돼요, 가리게.
향나무 가리개요.
조각이 이뻐, 그지? 향, 향.
뭐, 요,
오만 원?
응.
잘 돌아가.
어디다 쓰는 거예요?
잘 돌아보네.
어디다 쓰는 거예요, 근데?
오만 원 하나 살까?
자, 일단,
아니, 오만 원이 더 나.
물어봐야지.
콩무치고
자, 삼만 출발하자.
여기 얼마까지예요?
옛날
자, 삼만.
가리개 얼마?
이게 이게
얼마까지?
이거 오늘 얼마까지 된가?
믿음이요 이게. 얼마까지 말 못하지 그렇게 나오는데 뭐 뭐라 그래.
아, 그래? 자, 일단, 자, 그래, 한번 가볼게.
아니, 그래도 콜가를 이야기해봐야지.
자, 오만, 십만. 자, 십만 가볼게, 십.
그러니까
응?
자, 십만.
이십이 넘어야 돼.
아, 그래요? 그러면
오만 원은 여러분 진작 나버렸다니까. 자, 십만 원은 그냥 아무나 해도 돼요. 남값도 안 되니까. 자, 오만, 십만. 어? 구만이요?
요, 요, 여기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육만? 어.
만들고 싶어.
자, 육만, 팔만.
겁나 무거워.
자, 팔만. 천천히 가볼게요. 자, 팔만. 자, 없으면 유찰하고요.
아이고, 이거 까다.
이거 잘 되네, 상태가. 삼만. 자, 삼만. 자, 삼.
커피숍 그 가리개 하나 살란가?
자, 삼만.
이쁜 거 있는데.
자, 없으면 유찰하고요.